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 8월 18일 화요일 오늘도 말씀을 읽기에 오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우리 기도하고 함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고 또 바쁘고 힘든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힘을 허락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이 시간 또 우리가 모여서 잊지 않고 함께 말씀을 읽고자 합니다. 하나님, 혼란스러운 이 세상 가운데 오직 주님의 말씀이 우리를 밝히는 빛이 되어서 우리의 삶을 인도할 수 있도록 이 시간 우리에게 지혜를 허락하시고 주의 말씀이 우리를 사로잡는 것을 경험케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주님, 우리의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한 분 한 분 주님 찾아가셔서 어려운 모든 문제들과 안고 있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 주님 들으시고 주님께서 해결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행하실 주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함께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오늘 하루 잘 보내셨나요? 우리 오늘도 어제와 마찬가지로 함께 말씀을 보려고 하는데요. 어제 우리 함께 읽었던 말씀이 갈라디아서였잖아요. 그래서 갈라디아서 편지를 쓰게 됐던 배경을 같이 봤어요. 어떤 배경이 있었다고 했었죠? 네, 바울 선생님께서 갈라디아 지역으로 편지를 썼는데 그 썼던 이유가 바로 이 바울 선생님에 대해서 누군가가 이 거짓말을 퍼뜨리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누구였냐면은 할례파. 그래서 할례를 받아야지 구원을 받을 수 있다. 바울이라는 사람은 프리랜서에 불과하다. 그 사람은 사도도 아니고 12명의 제자 중에 속한 것도 아니다. 그 사람 말 듣지 말아라. 라고 하는 사람 말을 듣고 이 갈라디아에 있는 사람들이 다 할례를 받았다. <laughs> 어이가 없죠. 그 사건이 발생하고 바울 선생님이 화가 나서 이렇게 편지를 썼다고 했죠. 그래서 이제 그 1장의 내용을 한번 생각해 보면 바울 선생님이 그러잖아요. 나는 사람에게 받은 것도 아니고 누가 나에게 시켜서 한 것도 아니다. 나는 예수님께서 직접 나에게 말씀하셔서 너희에게 이 복음을 전한 거다. 나는 사도가 왜 내가 사도가 아니냐. 나는 직접 예수님 만났다. 그리고 내가 예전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갔을 때 같이 올라갔던 적도 있다. 라고 하면서 그 올라갔다가 이 야고보만 보고 다시 이 저기 어디 다소죠? 고향으로 돌아갔다 라는 데까지 읽었었죠. 네, 그래서 그 이후의 역사에 대해서 오늘 바울 선생님이 이야기를 할 텐데요. 그 부분부터 같이 보려고 합니다. 네, 호승아 안녕. 반갑습니다. 우리 호승이. 네, 그리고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요. 이 가면 쓰고 있는 사람 있잖아요. 이 사람이 할례파의 거짓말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이 율법을 들고 있죠. 율법책. 그 율법을 지켜야지 구원을 받습니다 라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에 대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함께 읽을 말씀은 갈라디아서 2장 1절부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천천히 한번 읽어볼게요. 그 다음에, 이 그 다음이라는 거는 그 이전은 이 바울 선생님이 첫 번째로 예루살렘을 방문했을 때, 그러니까 그 다마스커스에서 예루살렘으로 방문했을 때 그 일 이후에를 말하는 거죠. 그 다음 14년이 지나서 나는 바나바와 함께 디도라는 사람을 데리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올라갔습니다. 내가 거기에 올라간 것은 계시를 따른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디도라는 사람이 굉장히 큰 일꾼이에요. 그러니까 초대교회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던 이 사역자고 교역자였는데요. 이 신기하게도 사도행전에서는 디도라는 <laughs> 이름이 거의 안 나와요. 그리고 예루살렘 방문했을 때 디도와 함께 갔다라는 성전 사도행전 기록이 없거든요. 그 학자들이 말하는 바로는 왜 없었을까? 윤경아 안녕. 네, 반갑습니다. 우리 윤경이. 왜 없었을까라고 학자들이 이야기를 하는 거를 들어보면요. 이 디도가 원래 형이 누가였어요. 여러분, 그 사도행전을 기록했던 사람이 누가였다는 것 이제 아시죠? 근데 그 누가가 자기 동생이니까 이렇게 큰 일꾼임에도 불구하고 디도라는 이름을 거의 안 넣었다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 같으면은 디도처럼 큰 일꾼의 이름을 안 쓸 수가 없는데 자기 동생이기 때문에 이 누가는 자기 이름도 거의 안 넣어요. 그래서 이 대부분 이름을 뺀 거죠. 권사님 안녕하세요. 네. 그래서 이 디도와 함께 바나바와 예루살렘으로 갔는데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내가 거기에 올라간 것은 계시를 따른 것이었습니다. 나는 이방 사람들에게 전하는 복음을 그들에게 설명하고 유명한 사람들에게는 따로 설명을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바울이 전했던 이 복음, 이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라고 했던 그 복음을 누구에게도 말했냐면은 유명한 사람들, 그 당시 예루살렘 교회에서 유력하고 힘이 있는 사람들에게도 말을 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이 바울 선생님은 복음을 전하는 거를요, 달리기 경주에 비교를 했어요. 그래서 내가 달리고 있는 일이나 지금까지 달렸던 모든 일들이 헛되지 않게 하려고 그렇게 유명한 사람들에게도 찾아가서 직접 대화를 했다라는 거죠. 그런데 나와 함께 있는 이 디도가 원래 그리스 사람이었대요. 근데 이방인인 거죠. 유대인 관점에서 보면. 그리스 사람이었지만 할례를 강요하지 않았습니다. 디도에게는. 그 이유가 이 몰래 들어왔던 거짓 성도들 때문인데 그들이 디도에게 할례를 강요하는 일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바울 선생님은 디도가 유대인이 아닌데 왜 할례를 받아야 되냐 라면서 거부를 한 거죠. 그들은 우리를 노예로 만들고자 하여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누리는 우리의 자유를 엿보려고 몰래 끼어든 자들입니다. 이 하나님의 성도들이 아니고 거짓 성도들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믿으면서 자유를 누리는 게 너무 즐거워 보이니까 몰래 들어온 것 뿐입니다. 그들은. 우리는 그들에게 잠시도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복음의 진리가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 있게 하려고 한 것입니다. 이 복음의 진리가 뭔지 나중에 나오거든요. 잘 보세요. 복음의 진리가 뭔지. 그 유명하다는 사람들로부터도 나는 아무런 제한도 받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어떤 사람이든지 나에게는 아무 상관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겉모양으로 누가 유명하다고 해서 그 사람 말을 들어야 되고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겉모양으로 판단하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유명한 사람들은 아무도 나에게 제한을 하지 않았습니다. 당신 이렇게 하십시오 라는 명령을 안 했다라는 거죠. 도리어 그들은 베드로가 할례를 받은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을 맡은 것과 같이 내가 할례 받지 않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을 맡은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바울을 이방인의 이 사도로 예수님께서 세우셨다라는 걸 알게 되었다라는 거죠. 그들은 그래서 베드로에게는 할례 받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사도직을 주셨던 예수님께서 나에게는 할례 받지 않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사도직을 주셨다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에서 인정받는 야고보와 또 베드로의 이름인 게바 그리고 요한, 이 사람들이 그 예루살렘 교회의 중심이었거든요. 근데 이 사람들도 하나님이 바울에게 주신 은혜를 인정하고 또 나와 바나바에게 오른손을 내밀어서 친교의 악수를 하였습니다. 그렇게 하여서 우리는 이방 사람에게로 가고 그들은 할례 받은 사람에게로 가기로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바울 선생님이 전했던 복음, 갈라디아 교회 너희에게 전했던 복음, 야, 예루살렘 교회에 있는 유명한 사람들도 다 인정한 거다. 그 말을 하는 거죠. 그리고 나는 뭐 누가 시켜서 하는 게 아니고, 사람이 시켜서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직접 나에게 주셨다라는 거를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다만 그들이 우리에게 바란 것은 가난한 사람을 기억해 달라고 한 것인데 그것은 바로 내가 마음을 다하여 예전부터 해오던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베드로가 안디옥에 왔을 때 잘못한 일이 있어서 나는 얼굴을 마주보고 그를 나무랐습니다. 너희 갈라디아 사람들 뭐 베드로라고 하면은 엄청 대단한 사람인 줄 알고 껌뻑 죽는데, 야, 내가 베드로와 만났을 때 베드로도 잘못한 일이 있었어. 그게 뭐였냐면 그것은 베드로가 야고보에게서 몇몇 사람이 오기 전에는 이방 사람들과 함께 음식을 먹다가 그 야고보와 함께 예루살렘에서 그 유대인들이 할례 받은 사람들이 오니까 그들을 두려워해서 이방인들과 밥을 먹는 그 자리를 떠나서 도망갔다. 그리고 안 먹은 것처럼 행동을 했다 라는 거예요. 베드로가 이 유대인들이 무서워서. 그래서 나머지 유대 사람들도 베드로가 앞장서서 그렇게 도망가니까 베드로와 함께 그 위선을 하였고, 마침내는 신실했던 바나바까지도 그들의 위선에 끌려가서 베드로처럼 도망갔다라는 거죠. 여러분, 원래 유대인들은 이 이방인들이랑 밥을 같이 먹는 게 이 불법이고 잘못된 경건하지 않은 일이다 라고 생각을 했다고 했었죠. 그래서 예전에 이 베드로가 <clears throat> 사도행전에 고넬료 집에 가서 밥을 먹었을 때 그걸 밥을 먹은 거 가지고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 성도들이, 유대 할례파들이 엄청 혼을 냈던 거 기억나시죠? 그때 마무리를 했어야 됐는데 그때 그 밥을 먹은 문제를 마무리 못 해가지고 베드로가 이런 일을 한 거예요. 그 도망을 가니까, 그래서 바울 선생님이 이 베드로에게 뭐라고 했냐면, 복음의 진리를 따라서 똑바로 걷지 않는 것을 보고 모든 사람 앞에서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을 했대요. 굉장해요. 바울 선생님 잘 보세요. 당신은 스스로 유대 사람이면서 당신이 유대 사람처럼 살지 않고 이방 사람처럼 당신이 살면서 어찌하여 이방 사람들에게는 유대 사람이 되라고 강요를 하고 있습니까? 스스로도 이렇게 죄를 지으면서 왜 유대인이 되라고 강요를 합니까? 라는 거죠. 우리는 본래 유대 사람이고 이방인 출신의 죄인이 아닙니다. 그런데 사람이 율법을 행하는 행위로 의롭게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것임을 알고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유대인들은요, 이방인들은 다 죄인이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 반대로 그럼 유대인들은 죄인일까요? 아닐까요? 유대인은 죄인이 아닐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유대인들이 왜 예수를 믿었겠어요? 그쵸? 죄인이 아닌데 예수를 믿을 이유가 없잖아요. 근데 그 믿은 이유가 뭐냐면 율법을 지키는 행위로 의롭게 되는 게 아니고 예수님을 믿어서 의롭게 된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유대인인 우리도 예수를 믿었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우리가 율법을 행하는 행위로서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의롭다라고 인정하심을 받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율법을 행하는 행위로는 아무도 의롭게 될 수 없는 것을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다고 하심을 받으려고 하다가 우리가 죄인으로 드러난다면 그리스도는 우리로 하여금 죄를 짓게 하시는 분이라는 말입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을 믿으면은 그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그러니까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반대로 말하면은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은 구원을 받으니까 율법은 상대적으로 덜 지키게 되겠죠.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이 율법을 상대적으로 덜 지키게 되는 것을 죄인이 되었다. 나는 이방인처럼 율법을 소홀하게 생각하고 죄인이 되었어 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 선생님 말은 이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다고 하심을 받으려고 믿었는데 상대적으로 율법을 서원하게 여겨서 스스로 죄인으로 만약에 드러난다면 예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죄를 짓게 한 겁니까? 그게 아닙니다. 그럴 수 없다. 예수님이 우리를 죄를 짓게 하는 거 아니지 않냐. 그러니까 너희가 생각하는 거 그건 아니다. 좀 어렵죠. 네, 그렇다는 거. 내가 헐어버린 것을 다시 세우면 나는 나 스스로를 범법자, 이 배신자라는 뜻이 돼요. 그 나 스스로를 배신자로 만드는 것입니다. 나는 율법과의 관계에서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죽어버렸습니다. 그것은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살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율법과 관계에서 죽었으니까 율법, 네, 잘 보세요. 어떤 전도사님이 만약에 이제 생명을 다해서 이 세상을 떠났어요. 그럼 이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과 관계가 다 한 거죠. 관계가 끊어진 거죠. 하늘나라에 갈 테니까. 그 마찬가지로 바울 선생님도 율법과 관계에서는 죽었기 때문에 이제 바울 선생님은 율법이랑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그것은 바울 선생님이 하나님과 관계 안에서 살려고 율법 안에서는 죽어버렸다. 그래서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이제 살고 있는 것은 내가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살고 계십니다. 내가 지금 육신 안에서 살고 있는 그 삶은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내어주신 아버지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는다는 거는요, 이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이제는 우리가 율법, 죄와 함께 살았던 모든 삶에서 죽고 그 관계를 끊어버리고 십자가로 예수님과 함께 죽은 뒤에 예수님과 함께 연합해서 몸이 합해져서 성령님께서 우리 몸에 들어오시잖아요. 이제 연합해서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간다 라는 의미가 있어요.
바울 선생님도 그렇게 되었다라는 거죠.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게 하지 않습니다. 의롭다고 하여 주시는 것이 율법으로 되는 것이었다면 예수님께서 왜 죽으셨겠습니까? 그렇죠. 율법으로 만약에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면 예수님께서 죽으실 이유가 없잖아요. 근데 그걸로 안 되니까 죽으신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헛되게 죽은 겁니까? 라는 거죠. 예수님은 헛되이 죽으신 것이 아닙니다. 어리석은 갈라디아 사람들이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못 박히신 모습이 여러분의 눈앞에 선한데 누가 여러분을 홀렸습니까? 나는 여러분에게서 이 한 가지만을 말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율법을 행하는 행위로 성령을 받았습니까? 그렇지 않으면 믿음의 소식을 들어서 성령을 받았습니까? 여러분 무엇으로 성령을 받았나요? 믿음으로 성령을 받았죠? 여러분은 그렇게도 어리석습니까? 네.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이제 와서는 율법으로, 육체로 끝마치려고 합니까? 여러분의 그 많은 체험은 다 허사가 되었다는 말입니까? 참말로 허사였습니까? <laughs> 답답해하는 게 느껴지죠? <laughs> 바울 선생님이 이 갈라디아 지역의 교회들에 대해서 다 할례를 받아버렸으니까 답답해가지고 이렇게 계속 답답한 마음을 글로 써내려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성령을 주시고 여러분 안에서 기적을 행하시는 것은 여러분이 율법을 행했기 때문입니까? 아니면 믿음의 소식을 들었기 때문입니까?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이 복음을 듣고 믿어서 그렇게 하신 것입니까? 당연히 복음을 듣고 믿어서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고 기적을 베풀어 주시는 거죠. 그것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하나님께서 그것을 의로운 일로 여겨주셨다 라고 성경에 기록된 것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에서 난 사람들이야말로 아브라함의 자손임을 여러분은 아십시오. 믿음으로 난 사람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또 하나님께서 이방 사람을 믿음에 근거하여 의롭다라고 여겨주셨다는 것을 성경은 미리 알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모든 민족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다 라는 기쁜 소식을 이제 성경이 미리 기록을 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에서 난 사람들은 믿음을 가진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율법의 행위에 근거하여 살려고 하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들은 누구나 다 저주 아래에 있습니다. 우리 레위기서에 기록된 글을 보면요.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것을 계속하여 행하지 않는 사람은 다 저주 아래에 있다 라고 기록이 되어 있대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으로는 아무도 의롭게 되지 못한다는 것이 분명합니다. 왜냐하면 하박국서에 보니까 의인은 믿음으로 살 것이다 라고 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율법은 믿음으로 생긴 것이 아닙니다.
이 율법과 믿음이라는 게 나중에 율법 아래에서 나온 게 아니다. 따로 분리되어 있는 거다 라는 말을 하고 싶어 하는 건데, 보세요. 율법과 믿음이 같은 뿌리가 아니고 다른 겁니다. 오히려 율법의 일을 행하는 사람은 그 일로 살 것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사람이 되심으로써 우리를 율법의 저주에서 속량해 주셨습니다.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는 모두 저주를 받은 자이다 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에게 내리신 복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방 사람에게 미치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약속하신 성령을 받게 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여기까지 읽을까요? 그러니까 이런 말이에요. 바울 선생님 말은 율법을 한번 지키고 율법 아래에 있는 사람은 있잖아요. 만약에 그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은 죄를 짓는 게 돼요. 그리고 죄는 저주를 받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율법이라는 어떤 내가 열심히 깨끗하고 착한 일을 해야지 구원을 받는다 라고 믿는 사람은 계속해서 그 율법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만약 그렇게 하지 않으면은 저주를 받게 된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지 말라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셨는데 너희가 왜 다시 돌아가려고 하냐, 이 말을 하고 싶어서 이 구약의 율법 그 이제 내용들을 적어가면서 바울 선생님이 설명을 한 거죠. 네. 조금만 읽어봐도 굉장하다라는 걸 알 수 있죠. 이 바울 선생님은요, 대학자였어요. 대학자. 그래서 초창기에 바울 선생님이 이 편지를 써서 교회들에게 보냈던 서신들이요, 초대교회가 처음 시작됐을 때부터 굉장한 권위가 있었어요. 바울 선생님이 하면 다 인정을 했던 거죠. 이 갈라디아서도 마찬가지인 거죠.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기도로 하루를 마무리하시고 또 우리 믿음으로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 예수님을 묵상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전도사님은 내일 이 시간에 또 같이 말씀 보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내일 만나요. 안녕.